삼십 번 문제 보기 전에 동사에 대해서 먼저 좀 얘기를 할게요. 대부분의 영어 동사들은 자동사, 타동사로 같이 이렇게 쓰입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한번 볼게요. 이 fall 같은 경우에 어, 이렇게 자동사로도 쓰이고요. 이런 애들 거의 대부분이 그래요. 이거 떨어지다, 이제 자동사로 쓰이면 떨어지다, fall 떨어뜨리다, 타동사로 이런 식으로 쓰이게 됩니다. 근데 이거 공부를 할 때 만약에 fall 해놓고 이제 아, 자동사는 떨어지다, 떨어뜨리다, 이거 바꾸다, 바뀌다, 뭐 이런 식으로만 외워둔다고 하게 될 것 같으면은 이건 답 안 나옵니다. 정말 답 안 나옵니다. 자, 이 예문 한번 볼게요. 이런 문장 같은 경우에는 짧으니까 apples grow in the farm 이렇게 해가지고 한참에 아, apples grow 이렇게 해가지고 사과는 자란다 이렇게 바로 금방 됩니다. 예, they grow apples 여기로 넘어가 볼게요. 타동사로요. They grow apples, 그들은 grow 한다 사과들을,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문장에서 봐버리면은 어, 이거를 외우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영어는 아마 이게 그냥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는 떨어지다, 떨어뜨리다 이 소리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뜻이 헷갈릴 가능성은 아예 없습니다. 아예 없는데 영어는 똑같이 fall이라고 적어놓고 어떨 때는 이 뜻, 어떨 때는 이런 뜻 들어가게 되니 우리 입장에서는 정말 환장할 노릇입니다. 이게 음, 상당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change 같은 경우도 대표적인 얘기가 되는데요. 바뀌다라고 했는 거를 바꾸다라, 그 요거를 요렇게 요렇게 아니, 그 바꾸는 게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이거는 말 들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틀려가면서 수정하고 고치고 이 과정을 어, 지속적으로 좀 해야 됩니다. 이게 자기가 바꾸다라고 했는지 바뀌다라고 했는지 모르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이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 입장에서 굉장히 힘들어요. 자, 여기에서 어, 이 정도, 이 정도 이거를 억지로 그냥 이렇게 이런 대화 충분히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거를 품사 개념 넣어가지고 자동사 계열은 이렇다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게 되면은 어, 이거는 자동사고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가게 될 것 같으면은 왜 자동사인데 이런 얘기 충분히 가능하게 됩니다. 이 옆으로 가서 타동사로 넘어가도 이 또한 마찬가지가 돼요. 이, 이, 이렇게 이런 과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실제로 이런 과정도 생겨납니다. 이런 얘기들이요. 그러면은 영어라는 과목이 결코 아름다울 수가 없습니다. 하기가 싫어지죠. 아니, 이것이 뜻도 잘 못 외우겠는데 억지로 외워놨더니만 이 뜻 아니고 저 뜻이래 이런 식으로요. 어, 자라게 하다라고 했는데 어떻게 재배하다 뭐 이런 식으로 마음대로 바뀌게 되니 에이, 마음대로 할, 이 진짜 영어 하기 싫어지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끝이라면 또 문제가 아니에요. 한 개 더 있어요. 그러니까 자동사, 타동사 억지로 외워가지고 억지로 막, 막 어떻게 막 했다고 칩시다. 근데 또 한 개 더 있습니다. 뭐가 있냐 하면요. 이거 한번 보십시오.
Apples are grown 이 형태로 되어 있죠. 이렇게요. Are grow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또 뭔데 이렇게 얘기하면은 해석을 하면은 아, 이거는 be 피피 이렇게 해가지고 비동사랑 과거분사 붙어서 수동태다. 그래서 사과들은 자라진다, 재배된다 농장에서. 그럼 이거하고 차이점은 뭡니까? 그러니까 사과들은, 사과들은 자란다 이거에서, 예, 사과들은 자라, 자라진다 이거에서 차이점이 뭐냐? 이거는 자동사고 이거는 수동태야. 이런 식으로 다가가게 될 것 같으면은 안 그래도 이미 짜증나 있는데 정말 더 하기 싫어지게 되죠. 정말로 하기 싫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이게 우리가 단문으로 이렇게만 봐서 그렇지 실제로 문제에서 한번 볼게요. 문제에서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보십시오. The dress is not easy. 여기에서 그 다음에 to wear일까요? To be worn. 그러니까 wear일까요? To be worn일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보통 문법적인 설명으로 다가가게 될 것 같으면 이렇게 될 겁니다. 옷이 주어로 쓰였고 옷은 사물이니까 이렇게요. 이 사물이 지가 어떻게 입냐? 입혀져야지. 이렇게 해서 당연히 이게 맞다, to be worn이다, 뭐 to be worn이 맞다라고 얘기하기 십상인데 이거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이거 말 안 되는 소리예요. 아예 말 안 되는 소리입니다. 왜 말이 안 되냐면은요. 이거 제가 제 영상에서 항상 의미상의 주어 이런 개념들 많이 얘기했죠. 이거 to wear니까 앞으로 입을 거고 누가 입을 거냐 이런 개념이 되거든요. 옷이 입을 리가 천지 없습니다. 이거 내가 입기에는 아니면은 뭐 우리가 입기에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드레스는 is not easy, 쉽지 않다. 내가 입기에는, 우리가 입기에는 이런 개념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지. 만약에 to be worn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입혀지기에는 쉽지가 않다가 되거든요. 이거는 누가 어떤 하녀나 뭐 이거 어떤 상황이 될까요? 이거 아예 내용 자체가 달라지게 됩니다. 이건 상식적으로 누가 봐도 the dress 이렇게 돼 있으니까 to wear는 뭐 우리가 입거나 뭐 내가 입거나 네가 입거나 뭐 이런 뭐 딱히 누구라고 얘기 안 해도 될 만한 사람들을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이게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죠. 그렇게 다가가야 됩니다. 실제로 이 문제가 하나 몇 년도 수능인지는 모르지만은 수능에서 한번 나왔었어요. 이 프랑스 파리의 그 메트로, 지하철 메트로를 얘기를 하는 건데, 메트로에서는 이 좀 희한하게 승객이 직접 뭐 여기 차가 정차하면은 여, 문을, 문을 열고 내렸답니다. 근데 웬 낯선 사람 하나가 이 그 문 앞에서 뭐 레버 같은 거 당겨가지고 열어야 되는데 안 열고 문이 지대로 열리기를 기다리고 있는 걸 봤다라는 거죠. 이, 요 문제를 보게 될 것 같으면은 한번 보십시오. Wait for, 어, for 목적격, 그 다음에 to 부정사 이렇게 해서 아, 이거는 전형적인 이 형태구나 이렇게 해가지고요.
그러니까 for, wait for 목적격, 그 다음 의미상의 주어가 되죠. 그 다음에 to 부정사, 그 다음에 이거 문이 의미상의 주어니까 문이 열려야 되니까 to be opened 이렇게 돼야 되는 거고, 좀 지루, 좀 지저분하니까 잉크 지울게요. 이렇게 돼야 되는 기고, 그 다음에 to be는 생략 가능하다라고 이런 말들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예, 생략 가능하면 안 쓰는 게 낫지 왜 쓰겠습니까? to be가 생략됐으면 그럼 이 형태, 그럼 이게 답이다. 택도 없습니다. 이게 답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신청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단 한 건도 이가, 아, 이거는 아예 이 자체가 아예 안, 안 받아들여졌습니다. 왜냐하면은요, 이 제 기억에 그냥 to open이 아니고 그냥 오픈인 것 같아요. 예, 해석을 해보면은 예, 이게 승객이 멀쩡 이거 뭐 얘가 그냥 이거 레버 땡겨거나 뭐 땡겨가지고 문을 열어야 되는데 안 열고 그냥 가만히 있거든요. 그냥 문이 열리는 것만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요. 나는 봤다, 한 남자를, 한 남자가 기다리고 있는 것을 for the door, 문을 위해, 어, 문을 그냥 문이 그냥 지대로 지가 지금 열리는 거를 얘기합니다. 만약에 오픈 하면은 열려진 상태가 되거든요. open도 이게 답이, 답은 아예 될 수가 없는 게 오픈 될 것 같으면 이미 이전부터 이 과거 분사가 되는 거 아닙니까? 과거, 과거 어떤 뭐, 뭐 열려진 상태가 완료된 상태로 그냥 계속 오게 되는 걸 얘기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아예 안 돼요. 나는 봤다, 남자를 기다리고 있는 것을 문을, 문이 열리는 것을 그대로 이렇게 답이 되는 게 맞습니다. 자, 다음 넘어갑니다. 이렇게는 볼 수 없으니까요. 두 슬라이드로 나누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좀 쳤습니다. Everywhere we turn. Everywhere 이거 한번 보십시오. Everywhere 이런 것들 나오면은요, 저는 접속사로 봅니다. 이거는 무슨 뜻이냐 하면은요, 뭐 when, if 이런 것들 다 접속사라고 그러죠. 이거 이 자체로 해석 안 합니다. 이거 하면은 진짜 골치 아파집니다. 골치 아파지는 게 아니라 아, 이거 이거 뭐 모든 장소, 뭐 모든 곳에 이런 식으로만 가버리게 될 것 같으면은 이 몇 줄 몇 걸음 못 나가가지고 정말 하기 싫어지게 됩니다. 이거 아니면 무조건 이거 이런 접속사들은 무조건 동사하고 붙입니다. 자체 해석을 미리 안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everywhere we, 우리가 turn 하는 장소마다, 우리가 turn하는 모든 장소에 이런 식으로 잡게 됩니다. 우리가 도는 곳마다 이렇게요. 그 다음 we hear, 우리는 듣는다. about 뭐에 대해서요? 전능한 사이버 스페이스에 대해서 이렇게요. 부사절 이렇게 끝나잖아요. 왜 부사절이냐 하면요, 이 문장 전체, 그러니까 주어 동사 있으면 무조건 문장입니다. 이게 동사 꾸며주는 부사 역할을 하니까요. 그래서 부사절이라고 합니다.
다음 줄 갈게요. This hype, hype는 마약 뭐, 뭐 이런 것들인데요. 이거 뭐 과장인가 뭐 이렇게 돼 있죠. 이, 이, the, the hype는, 이 hype는 약속한다, that 뭐라고요? 우리가 will leave, leave라는 단어 몇 번 문제에서라 한번 얘기한 것 같거든요. 주어는 떠나고 목적어는 남는 겁니다. 그러니까 떠나고 남는, 문 열어, 쟤는 문 열어놓고 항상 나가, 뭐 he leaves doors, doors open 뭐 이거 이렇게요. 문장으로 익혀 두십시오. 이 hype는 약속한다 that 우리가 떠날 것이다 라는 것을 that의 역할입니다. that 이거의 역할이 됩니다. 이 자체 해석 안 되지만은 이게 기준점이 돼야 돼요. 이것도 접속사라고 그러거든요. 주어 동사 있는 문장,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있는 문장 두 개를 묶어준다고 해서 접속사라고 그럽니다. 우리가 떠날 것이다 라는 것을 promise 하는 거죠. 우리의 지루한 세상을 지루하게 하는 삶들을. 그 다음에 put on, 콤마하고 put 이렇게 돼 있죠. put on 고글을 쓸 것이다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이거는 쉬운 형태로 병렬이 이미 전개되고 있는 게 보일 겁니다. A, 그 A, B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럴 것 같으면은 이미 병렬이라는 거 입질 잡혔다 이럴 것 같으면은 그냥 마음 푹 놓고 쭉 가가지고 콤마 and 뭐 C, D, E 뭐 이렇게 나오면은 거기까지 그냥 계속 나가면 됩니다. 이 중간에 단어 좀 몰라도 상관없어요. 예, 이 put 해볼게요. put, put on 할 것이다 라는 것을 고글이랑 bodysuit를 콤마, 아, 병렬 A, B, and C가 되겠죠. 그리고 들어갈 것이다 라는 것을 promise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metallic한 삼 차원적인 멀티미디어한 다른 세상을 엔터 타동사입니다. 그래서 뭐를 들어가다 해서 바로 목적어 나와야 돼요. 자, when 이렇게 또 튀어나왔죠. 당연히 주어가 동사할 때 이거 자체 해석 안 합니다. 뭐 언제 이런 식으로 가면은 또 몇 걸음 못 가서 많이 우울해지게 됩니다. When the industrial 산업혁명이 도착했을 때 with 뭐랑 도착했습니까? 이것이 산업혁명이죠. 이것이 위대한 혁신으로 혁신이랑 함께 도착했을 때 the motor 어 we did 아 이거는 이 콤마 나오고 이렇게 나온 거는 아 이거는 이것만 따로 뚝 떨어졌네. 어, 혁신 이거를 얘기를 해주는구나. 즉 혁신 이렇게 됩니다. 근데 제가 잘못 봤죠? 하나 상관할 것 없습니다. 그러니까 위대한 혁신이랑 the motor 어, 아, 모터구나. We didn't 하면서 바로 나가면 됩니다. 이랬을 때에 이랬을 때 우리는 떠나지 않았다. 우리의 세상을 to go 갈 세상으로 봤습니다. 갈 세상 to 어디로요? Some 어떤 요런 some은요. 어, 그 뭐 딱 뭐 그 구체적인 뭐 그게 아니고요. 니 어제 뭐 했는데 축구도 좀 하고 some football, 책도 좀 읽고 some reading 뭐 이런 식으로요. 그런 some입니다. 예, 뭐, 뭐, 저기 뭐야, 티비도 좀 보고 some watched some 티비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들어간 겁니다. 예, 예, 갈, 어, 어디까지였죠? 갈, some, 뭐 어떤, 뭐 어떤 먼 Motor space로 이렇게요. 넘어갑니다. On the contrary, 대조적으로 we brought, 우리는 가져왔다. 모터를 모터들을 into 어디로 가져왔습니까? 이것만 brought에서 brought 이 뜻이 이까지 나가야 돼요. 우리 삶 속으로 as 이걸로써 A, B, C, and pencil sharpeners. 이거는 이거, 이거 연필깎이죠. 그러니까 드릴 프레스 하니까 이것들로서 이것들로서 이제 우리 삶 속으로 이렇게 brought 해왔다는 거죠. This absorption, 이 흡수, 흡수 이거 뭔지 알겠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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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ught into 이 개념이 되는 거죠. 이 흡수는 has been, 이거 보십시오. 이 so를 해석을 해야 됩니다. 이 so를 해석 안 하면은 또 우울해집니다. 에, 이, 이 흡수는 has been 뭐 뭐였다죠? 뭐였답니까? So 그렇게 완벽한 상태이었다. 완벽했다. That 그래야 so를 적극적으로 해석해줘야지 이 that이 해석이 됩니다. So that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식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So 뭐뭐 that 이거 형태상으로만 그냥 외워두는 게 아니고요. 직접 말로 적용을 해보십시오. Has been so complete that 이렇게 해서 이 that을 그래서라고 그냥 소리를 읽고 영어로 그냥 넘어가야 됩니다. 이거를 so that이 뭐였더라 이렇게 생각, so 붙어 있으면 또 so that이 붙어 있으면 어떻게 되지? 그건 영어 공부 아닙니다. 예. 자, 계속 갈게요. 어, 어디까지 했죠? 너무 그렇게 완벽했, 완벽했다. That 그래서 우리는 refer to는 그냥 언급하다 한꺼번에 봐버립니다. 우리는 언급한다. 모든 이러한 도구들을 with 뭐로 언급합니까? 이 with도요. 이름으로 refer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요. 이거 이거 뭐 이거 with names 이렇게 돼 있죠. 이름으로죠. 이름으로 refer to 요렇게 같이 물고 들어가야 됩니다. 계속 단어의 뜻, 문장의 뜻, 특히나 동사나 이런 애들의 뜻을 안정이 될 때까지 쭉쭉 밀어가 보십시오. 그래야 속도도, 저는 이거 우리말로 바꾼다고 이렇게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That we refer to all these tools with names. 아, 이름으로 refer to 하는구나 하면서 바로 영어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계속 갈게요. With names, 이름들로 that, 이름을 다시 얘기해 주죠. That declare, 선언하는 그들의 사용을 not their, 그들의 motorness가 아닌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These innovations, 이 혁신품, 이거 S 붙어 있죠. 셀 수 있는 개념으로 할 겁니다. 이 혁신품들은 이끌었다 to a major socio, 이거 무슨 소시오패스인 줄 처음에 알았어요. 이거 socio economic 뭐 하여간 뭐 사회 뭐 이런 운동으로 이렇게요. Precisely 정교하게, 정교하게 because도 접속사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미리 안 합니다. 이것도 왜냐하면으로 미리 해버리게 되면 또 몇 걸음 못 가서 우울해지기 시작할 겁니다. 정교하게 because 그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they 뭘까요? 어, 이 뭐 이거 알면서 가야 됩니다. 이거 그냥 영어로 쭉쭉쭉쭉 나가더라도 이 they 우리는 거의 거의 다 맞을 겁니다. 거의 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거예요. They만 나오면 무조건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이게 삼인칭 복수를 얘기하거든요. 이겁니다. 이거. 이거 이 처음에 영어 공부할 때 이거 I, my, me, mine 이거 할 때 이거의 그 피해가 그거 노래하듯이 외웠을 때 그 피해가 아, 참 오랫동안 안 지워지더라고요. 이거 바꾸는데 정말 오래 걸립니다. They 사람 꼭 사람은 아니다. 무조건 찾아라. 삼인칭 복수 이런 식으로요. 예, 진짜 시간 좀 많이 걸립니다. 자, 여, 여기까지 끝나고 precisely는 이 뒤에 부사절 쪽으로 붙일 겁니다. 정교하게 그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아, 얘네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리고 영향 끼쳤기 때문에 심오하게 우리의 일상생활들을 이렇게요. People have not, 아, 이거 보십시오. 이거 이 changed 저는 한번 봤기 때문에 이거, 이거 틀렸다고 곧 수정을 할 겁니다. 틀린 데서. 왜냐면 처음에 본 대로 그냥 할 거예요. 그리고 수정을 할 겁니다. People have not changed. 사람들은 바꾸지 않았다. 어, 근본적으로 수천 년, 수천에서 년들의 수천 년에서 어 끝났네? 바뀌지 않았네. 넘어갑니다. 그냥. 기술 technology changes. 기술들은 바꾸, 기술은 바꾼다. 아, 바뀐다. 지속적으로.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그냥. 굳이 우리말로 안 바꿔도 돼요. 그냥 어, 그냥 상황으로 그래버리면 됩니다. It is the one. 이것은 바로 그 하나다. 뭐가? That must adapt. 적용해야 하는 이렇게요. 이거 이런 that을 it is that 강조 구문이냐 one 뒤에 that 어, 동 그 관계 대명사냐 이거 의미 없습니다. 저는 그냥 편한 대로 할 거예요. 예, 이것은 바로 그 하나다. 뭐가 적용해야 하는 것은 이런 식으로까지 할 겁니다. 우리에게. 뭐 당연한 얘기가 되는 거죠. 뭐 당연한 말들이죠. That is exactly 그것은 이다. is 정확하게 what 무엇이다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은 what will happen 이거를 일어날 것 이 말이 되죠. What will happen 무엇 일어날 무엇 일어날 것이 되는 거죠. 다 하거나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냥 feel 받는 대로 하시면 돼요. 저는 다 할 겁니다. 그것은 정확하게 what will happen 이다. 일어날 것이다. 뭐랑 함께 일어난다고요? 정보 테크놀로지랑 그리고 이것에 이거 its는 당연히 테크놀로지를 얘기하죠. 정보 테크놀로지 이것의 장비들이랑 함께 under 어디 아래에서요? 인간 중심적인 컴퓨팅 아래에서 이렇게 됩니다. Compute는 원래 계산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이게 이제 컴퓨터로 많이 이렇게 뜻이 많이 확장됐죠. 그냥 그냥 컴퓨팅으로 할 거예요. The longer 이거는 더 비교급이라는 문장이 되는데 이것도 이거를 굉장히 어렵게 이해하는 사람들은 이거입니다. The longer를 미리 해석을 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이거 because나 이런 접속사들 이거 이거 자체로 그냥 외워놓고 하는 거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the longer 더 길수록 이 말이 되거든요. 이거 이거 동사하고 붙여야 됩니다. 동사하고 붙여가지고 쭉쭉 나가는 그 해보면은 되는데 그게 나가기가 힘이 든가 봐요. 좀 두려운가 봐요.
The longer we continue, 더 길게 우리가 continue 할수록 이렇게 붙여야 됩니다. 더 longer하게 더 길게 우리가 계속할수록 to believe 믿을 것을 that 뭐라고 믿습니까? 컴퓨터들이 취할 것이다 라고 우리를 어디로 취합니까? 마술적인 새로운 세상으로. 이럴수록 the longer 더 길게 우리는 will maintain 유지할 것이다. 그들의 이거 이거 그들의 자연적인 융합을 유지 maintain 할 거라는 거죠. 이 their 뭐가 됩니까? 당연히 이거는 뭐 computers가 됩니다. 어, 컴퓨터들의 자연스러운 융합을 maintain 유지할 거다. 이게 아니고 이거 거절하거나 지, 지연하거나 뭐 그런 얘기가 돼야 되죠. 앞에 그 어딥니까? 그 산업혁명 때 그 모터들하고 비교해 보면요. 이거는 예, 쭉 이렇게 완전하게 해석 다 안 되더라도 쭉 읽어보면 어, 이 말이 이거 조금 이거 좀 이상한 말인데 하면서 바로 잡히게 될 겁니다. 덜커 예, 제가 하는 말로는 덜커덩인데 덜커덩하게 될 겁니다. 예, maintain 할 것이다. 그들의 자연적인 융합을 뭐랑의 융합입니까? 우리의 삶들과의. 그다음에 콤마 새로운 문장 나올 것 같진 않죠. 그러니까 그대로 가볼 겁니다. The hallmark 특징 of 뭐의 모든 주 메이저 운동의 움직임의 뭐 하는 움직임입니까? That aspires 열망하는 to be called 불려질 것을 socio 이거, 이거 혁명이라고 어, 즉 그 이 특징 요렇게 요거 요거는 즉 하는 부연 설명이 되는 거죠. 그렇게 머리로만 탁 잡아주면 됩니다. 이거 뭐겠다 해가지고 미리 뭐 열망은 뭐 이렇게 뭐 특징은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 은 한마디 때문에 또 골치 아파지게 됩니다. 자, 영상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